Well, my friend, the time has come to raise the roof and have some fun.
네, 성형은 자신감입니다.
Throw away the work to be done, let the music play on.
네, 가슴은 여성에 있어서 여성의 상징이자 또는 여성의 자신감입니다. 새로운 물방울 형태의 보형물 high cohesive gel이 출시가 되면서 굉장히 큰 변혁기를 맞고 있습니다. 보형물이 달라지면 수술법도 달라지게 됩니다. 네, 메가성형외과는 3년 전부터 이 수술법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여러 의사들에게 소개하고 많은 환자들에게 시술을 해왔습니다. 국내에서 가장 많은 경험을 갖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성형은 과학이다. 갸름하고 입체적인 얼굴은 모든 여성분들의 로망입니다. 첫 번째는 과학적 정확성입니다. 3D CT 등 최신 장비를 구축하고 과학적 정확성에 최선을 기하고 있으며, 두 번째로는 예술적 심미안입니다. 이런 예술적 심미안의 문제는 오랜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쉽게 그 차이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 예술가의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형은 젊음이다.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의 처짐입니다. 처짐. 저희 메가성형외과의 안면거상술의 특징은 바로 프레임 리프트를 시행한다는 것입니다. 이 프레임 리프트는 저희 메가성형외과에서만 시행하는 수술 방법으로 노화의 원인을 근본적으로 제거하고 10년 또는 15년 전에 젊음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대학병원에서 16년 동안 과장으로 근무했습니다. 그런 저의 대학병원에서의 그런 경험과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여러분에게 젊음과 아름다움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성형은
네, 성형은
성형은 메가다.
메가다.
Everyone you meet, they're jamming in the street. Yeah, yeah.